우리 어르신 생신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일 어르신 생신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김일 어르신. 자, 오늘 생신을 맞이하신 저 끝에서 성인분 어르신, 와! 안순일 어르신, 와! 김계한 어르신, 와! 이옥자 어르신, 와! 이영식 어르신, 와! 오경자 어르신, 와! 신상금 어르신, 와! 모두 모두 생신 축하드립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어르신을 대신해서 생신거를 읽어드리 생신을 맞이하여 축하 잔치를 마련할 수 있도록 건강한 모습으로 저희 곁에 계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로지 자식을 위해 평생을 살아오신 우리 부모님, 아직도 손녀처럼 감수성이 풍부하시기에 저희를 위해서라면 누구보다 강하고 사랑으로 따뜻하게 지켜주신 사랑스러운 우리 부모님. 예쁜 옷, 예쁜 구두, 예쁘게 화장하는 것보다 저희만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신 부모님, 오직 자식 잘 되는 것 하나만으로 행복하시지요. 어린아이들 뿐만 아니라 성인이 된 지금도 부모님은 세상 어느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훌륭하고 따뜻한 분이십니다. 그런 부모님의 사랑과 희생 덕분에 오늘날 저희가 있을 수 있었답니다. 마냥 포근했던 어머니의 그 위대한 사랑 속에서 당연하다는 것, 철없던 지난 세월을 생각하니 너무 새삼스럽기만 합니다. 이제는 편히 누르시며 황혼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없이 몸소 가르치시고 일깨워주신 사랑, 이제는 저희가 서로 의지하고 어렵게 살아가며 부모님께 받아든 그 사랑 세상에 돌려주며 살겠습니다. 부모님, 부모님, 저희 부모님이라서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희 곁에 더 오래오래 건강하게 계셔주세요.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모든 추억을 잘 간직하겠습니다. 늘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자, 자제분을 대상해서 강사인 제가 생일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제가 충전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만수무강하십시오. 자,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